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력 인사들의 사주와 운세 풀이를 하고요. 관상학 박사에서 관상까지 명쾌하게 풀어줍니다. 송정 선생 오늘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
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그게 이제 운세라는 게 그거 아니에요. 이제 사주를 타고났지만 매달 이게 운세가 또 바뀌고, 뭐 또 날짜별로도 일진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이제 계절별로도 좀 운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바뀌죠.
일단 바뀌고.
예.
근데 이제 국가의 이제 중요한 인물이니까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달달이 이제 운세가 중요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유, 그럼요. 예. 아유,
날 일진도 중요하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6월 됐으니까 6월 말이니까 이제 하반기, 예, 이제 2023년 하반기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하반기죠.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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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 대통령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주라는 것은 이제 계절이거든요, 사실은.
예.
계절에 따라서 그 흐름을 얘기하는 건데, 이제 우리나라의 국운이 가장 중요한 거는 대통령 운세거든요.
예. 그렇죠.
그 제일 위에 그 우리 배로 말하면 선장이 잘 조절을 해야 나라 국운이 아주 멀리 갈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경제적으로나 전 세계 속에 코로나를 겪고 나서 한참 힘든 시기입니다, 사실은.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기업인들도 그렇고 아마 자영업자들도 그렇고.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기업인 자영업자 말씀하셨으니까 기업인이나 자영업자들도 이제 상반기, 하반기 운세를 뭐 이 초년 이제 월초에 연말이나 연말 연시에 왜 토정 비결 같은 거 보잖아요.
네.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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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하반기 운세 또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하겠네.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이제 뭐 또 뭐 관심 있는 분들 전화하시기 바라고요.
예, 예, 예.
자, 윤석열 대통령 한번 하반기 운세 보시겠습니다.
예, 예. 음,
자,
네. 뭐, 워낙 이제 많이, 예, 여기저기 다 매체들도 우리 대통령의 사주를 많이 봤지만, 또 제가 보는 <laughs> 관점에서 또, 하반기 운세는 어떤가.
네, 예, 예,
일단은 누가 말해도 이게 본원이라는 게 이제 나거든요.
예,
나는 쇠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음,
이제 보면은 연, 월, 일, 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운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 몇 세의 운이냐, 이제 56세부터 65세까지 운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올해가 계묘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모든 것들이 부합돼 가지고 하나의 이제 올해 운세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쇠 입장에서는, 관운이 와서 56세부터 이제 뭔가 자기 명예가 드높은 운이 왔어요.
음, 예,
그래서 66세까지는 제가 봐서는 66세까지는 충분히 자기 어떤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기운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이제 운세를 보려면은 대통령의 운세를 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금은 결단력과 추진력이 상당히 좋고 또 이 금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원리 원칙주의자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가끔 대통령이 좌우로 많이 살피잖아요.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리더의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좌우를 살핍니다.
예, 연설할 때 이렇게, 예, 예.
리더를 하신 분들이 예, 예.
아.
그래서 좌우를 살피면서 이제 세상에 어떤 향해를 해가는데, 그래서 금이라는 이 단단함이 가을을 만나야 또 결실을 이루거든요. 그래서 단단한 가을의 결실이기 때문에 예, 이제 봄보다는 사주에는 봄 기운이 좀 약합니다. 사실은 봄 기운이 엄청 약하거든요.
예.
근데 가을하고 겨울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항상 예, 예.
아, 사주 자체가,
그래서 가을에는 뭔가 더 혁신적인 어떤 일들이 벌어날 것이고, 봄에는 좀 내가 좀 당한다 하면은 가을은 내가 좀 공격하는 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대통령의 운으로 보면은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예, 뭐 내가 보니까 올해 내년까지는 조금 약한 듯 하다가 내후년부터 다시 또 2년 동안 기운이 좋기 때문에 계속 저는 이제 끝에까지 연임을 하면서 또 나라 정치를 이끌어 나갈 것 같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하반기 운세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추진을 할 것이다. 어떤 일이든지. 그래서 하반기 운도 이제 가을이라고 그래가지고 쇠기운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게 이제 합이 됩니다. 합이 돼. 그래서 올해는 식신상관운이라 그래서 해외와 인연을 많이 맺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해외와 인연을 맺을수록 좋습니다.
해외, 예.
예, 밖으로 나갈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외교를 뭐 성과를 많이 냈어요.
올해는. 예, 예.
예.
특히 올해는 많이 나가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올해 나가면은, 예, 우리가 배를 끌고 나가면 이제 고기를 많이 얹어서 오는 운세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것보다 나가는 게 훨씬 더 좋다.
음. 음. 아, 그런 걸 또 보셨나 보다. 그러니까 왜 해외 이제 자주 나가시는 거 보니까,
예. 예, 예. 이제 이게 물이라는 것은 해외를 뜻하거든요.
예.
물이 해외이기 때문에 해외와 무역을 한다든가 어떤 그런 인연을 맺으면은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지금도 베트남에 가 계십니다. 예.
그래서 해외를 나가면 나갈수록 좋은 성과를 얻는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의 기운이 물론 대통령 기운도 있지만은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문화예술을 파는 최고의 나라거든요.
예. 예, 뭐.
BTS라든가 뭐 전 세계 어떤 그런 K-팝으로 해서 우리나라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음.
문화예술로. 나라는 적지만은 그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BTX나 어떤 그런 문화예술을 기반으로 해서 세계로 이렇게 나가서 영업을 하신다면은 엄청난 성과를 이룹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도 아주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을도 풍성하다.
예.
운이 올해 자매 형살이 들어오면 이제 분쟁을 한다고는 해요. 그러지만은 이 분쟁이 어디 가나 다 있지만은 그래도 이 분쟁을 이끌어내서 여기가 이제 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시가 그래도 아무리 파도는 치지만은 굳건하게 향해는 할 수 있다. 운세가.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하반기 운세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좋다.
예, 예.
하반기에 이제 공격적으로 승부를 낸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예, 예. 예, 사실 뭐, 쇠라는 것은 나무가 없잖아요.
네.
나무하고 불이 없는 사주는 우리가 이제 언어를 좀 골라서 하라는 말이 있어요.
음.
이 언어거든요. 불과 나무는 이제 그런 글자가 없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한마디 한마디 할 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음. 어.
예, 가끔은 이제 사주에 만약에 나무나 불이 많았으면 내가 조금 말이 헛나가도 누가 딴지 걸 사람이 없는데 내 팔자에 없다 보니 없는 행동을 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주변에서 그걸로 이제 공격을 합니다, 사실은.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언변에 좀 신경을 써야 된다.
자, 언변에 좀 신경 써야 되는데 하반기 운세는 이제 아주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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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이제 근데 관상으로 보면 이제 연별로 관상이 나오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초년, 중년, 뭐 말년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예. 물론 초년, 중년도 나오지만은 이제 그 얼굴이 가을로 갈수록 단단해진다.
네.
이 금의 얼굴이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얼굴 관상 자체가 또 금의 얼굴이요.
관상도 봄의 얼굴이 있고 여름의 얼굴이 있고 가을의 얼굴이 있고 겨울의 얼굴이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그 박사님은 토의 얼굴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둥글둥글하니까 계절 계절을 이어주는 얼굴.
언제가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그 한절기를 뜻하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 한절기가 좋은 게 아니라 그 사이사이를 뜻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어떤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예. 환절기가 좋아요? 음. 예. 아, 아, 그렇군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금의 얼굴, 가을의 얼굴이구나.
네. 가을의 얼굴입니다. 가을에. 예.
그게 가을이 좋은 관상이구나.
예, 예. 예, 예, 예. 가을이 상당히 좋습니다.
야, 그러면 관상도 가을이 좋고, 사주도 지금 운세가 지금 가을, 겨울이 좋고,
네. 네. 그러니까 가을로 갈수록 자기의 힘을 받기 때문에 어떤 가을의 영향이 상당히 크다.
예. 아, 가을 이제 기대되고요, 올 가을에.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궁합이 또 중요하잖아요. 김건희 여사의 또 하반기 운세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하반기 운세, 그런 그 운세 궁합도 있습니까?
예, 예. 예.
사주 궁합은 물론 있고.
예, 그럼요.
아, 그럼요.
예.
김건희 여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또 감히 또 이렇게 <laughs> 궁합을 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또 일단은 사람이라는 게 궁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얼굴 궁합도 있지만은 또 이렇게 관상궁합도 있다.
예. 관상궁합도 있고.
워낙 미인이시라,
예. 일단 관상궁합부터 보면 관상궁합은 맞는 겁니까?
관상 이제 물론 좀 바뀌었다는 말도 있는데 뭐 현재가 중요한 거죠.
예. 현재가. 아.
현재 얼굴에서 그리고 어쨌든 간 나라의 국모가 됐다는 것은 이거는 아무나 그런 기운을 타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또 사주가 좋든 안 좋든 최고의 기운을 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좀 바뀌었지만 현재 얼굴 관상으로 볼 때 궁합은 어떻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상당히 잘 맞습니다.
아, 좋구나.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금과 어떤 사주는 봄의 얼굴이거든요. 예.
아, 김건희 여사는 봄의 얼굴, 윤석열 대통령은 가을의 얼굴이.
예, 봄의 얼굴들은 대부분 미인들이 많습니다. 봄의 얼굴들은.
아, 봄의 얼굴에.
예, 예. 그러니까 계절을 좀 전향한 것 같아요.
아, 예.
원래 옛날에는 좀 약간 가을성 기운에서 봄의 기운으로.
있는, 그럼 잘 전향했다는 얘기네.
예, 예. 그러니까 이름도 김건희잖아요.
예.
그 전에 이름도 조금 바뀌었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 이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것도 잘 바꾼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름에서도 육친이 나오거든요.
음.
뭐 편인격이다, 뭐 비견격이다, 식상격이다, 인수격이다, 편관격이다 있는데 이 편인격의 이름을 쓰고 있거든요.
음. 음.
편인격의 이름을 쓰신 분들은 이제 먹는 거가 좀 까다롭다라는 말이 있고 또 사람 관계에서도 철저하게 이렇게 나눠서 사람을 사귀입니다.
사람 가려 사귀고.
예, 예, 이름이. 예, 예. 그래서 이름은 전체적으로 보면 아마 아버지하고 이름은 인연이 좀 적은 이름이더라고요. 아까 여기 차 타고 오면서 풀어봤는데, 예.
이름 풀이도 가능하군요.
예, 그럼요.
예.
이름에서도 운세가 나옵니다.
성명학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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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에서도 운세가 있고, 사주에서도 운세가 있고, 이제 그걸 통합적으로 이제 한 몸으로 보는 거거든요.
운세가. 아니, 그럼 이제 이름 얘기 나왔으니까, 우리 저 집사람이 그 이름을 바꿨어요.
예, 예.
아, 이름을 바꾸라고 그러더래요.
아, 아, 그렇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름을 바꾸고 저를 만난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laughs> 그러니까 몸은 그대로인데 옷은 갈아입는 거잖아요.
대박이 난 거지. <laughs> 예, 예. 아.
이름은 브랜드거든요, 사실은.
그 이름 만나서 그 아주 재혼이 성공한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저 때문에 또 이름 바꿔서 성공한 사람들도 많고, 근데 무조건 바꾸라는 말은 아니고, 꼭 바꿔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도. 아, 그래요? 아니, 뭐, 하여튼 안 좋았어.
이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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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팔자도 안 좋고, 사주도 안 좋고, 뭐, 이러면 이름을 바꿔서라도 그걸 저거 되는구나.
아, 그럼요. 충분히 비보가 되면, 그걸 비보라고 하거든요.
아, 비보.
이제 뭐 그림이나 어떤 내가 이제 그림을 많이 얘기를 하지만 사실 집안에 어떤 기운을 하나하나 놓는다는 게 어마어마한 기운을 주는 거거든요.
이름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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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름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매일 부르니까,
자기 부르는데, 예, 예. 그래서 이름도 상당히 좋은 이름입니다.
잘 바꿨다.
예, 예. 잘 바꾸고 좋은 이름이고, 예를 들어 우리 저기 윤석열 대통령은 비견격이라 해서 군인, 경찰, 조직, 그걸 나타내거든요.
아. 예.
아주 조직이라면은 최고의 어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돈 욕심은 많이 없습니다.
아.
이름으로 보면은.
아, 그 돈 욕심이 없는 게 드러났어요. 아니, 그 결혼하기 전에 김건희 여사가 통장 받을 때 2천만 원밖에 없대, 전 재산이.
퍼주는 그런 기운이요. 예. 그러니까 어디 가서 술을 먹더라도 내가 먼저 확 내버리지 내기를.
자기가 나왔어요. 그 돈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야.
예, 예, 이름이 돈에 욕심이 없고, 우리 김건희 여사님은 돈에 욕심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이름에서는.
아, 그러니까 사업에서 성공했지.
아, 예.
예.
앞으로도 그러니까 조금 지금은 좀 시끄럽지만 나중에서는 좀 이렇게 평정심으로 오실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예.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러면 가을의 관상, 관상론은 봄의 관상이니까 궁합이 맞는 관상이다, 이런 얘기.
사주는 네, 봄에 관상. 예, 이제 봄이 있어야 가을에 열매를 얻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지대 역할을 하죠. 나무 지지대 역할.
어.
그래야 열매를 또 탄탄하게 맺을 수 있는 그 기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주도 이게 태양으로 태어났거든요.
사주도
태양.
궁합이 좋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불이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
예, 불이 없는데 이제 어두움을 밝혀주는 태양으로 태어났다. 그렇습니다.
궁합이 좋네.
예, 태양은 이제 문화예술이 굉장히 밝거든요.
아. 음.
예의를 존중하고 또 이렇게 보는 거, 즐기는 거, 느끼는 거가 상당히 또 이렇게 발달이 된 게 화입니다.
음. 음. 네.
예, 태양으로 태어나면 밝은 에너지거든요.
어.
아주 밝게 사람들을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성격도 밝으신 것 같아요. 예.
밑에는 여기 재물을 깔고 있습니다. 여기 재물.
오.
여기는 재물을 깔고 있기 때문에 예, 돈에 대한 그래서 욕심을 가지고 있다.
어. 음.
옛날에 남자 사주거든요. 사실은 사주는.
아, 김건희 여사 사주가 남자 사주구나.
예, 예, 사주로는 얼굴은 뭐 천하의 여성상인데 이 사주로는 남성의 상입니다.
예. 남자 상이구나.
그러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큰 재벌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 오.
돈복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기업도 서너 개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대로 말하면은 지금 시대에 맞는 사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음. 지금 시대에 맞는 사주.
예, 예. 태양은 아주 어두운 것을 구석구석 또 비춰주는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예. 그 김건희 여사의 하반기 운세는 어떻습니까?
이제 하반기 운세는 이제 금이 많은데 또 금이 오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조금은 답답할 수는 있습니다.
음.
이제 가을의 기운이 워낙 커지니까 봄의 기운에서 그렇지만은 또 부부라는 거는 같이 운세가 합작해서 가기 때문에 뭐 큰 무리 없이 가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예. 음. 아, 무리 없이 하반기 궁합도.
예, 예. 그러니까 여기 흐름도 봄의 기운으로 흐르다가 지금은 이제 겨울의 기운으로 이제 그 노후는 흘러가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도 봄의 기운으로 한참 이렇게 봄의 기운이 지금은 왕성하게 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불은 봄의 기운을 좋아합니다, 사실은.
예.
예, 근데 지금도 운이 이 봄에 49살부터 봄의 기운으로 가서 그래도 괜찮은 사주다.
음.
그러니까 시는 정확하게 유추는 못하지만은 대략 미씨가 되겠다 해서 제가 시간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예. 음. 네. 음.
그래서 뭐 사주는 누가 봐도 대인 사주고 큰 사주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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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큰 사주구나.
큰 사주니까 또 퍼스트레이디가 됐지.
아, 그럼요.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럼.
모든 에너지는 누가 뭐라 하든 나라의 선장을 보필하실 그런 국모로 태어났다는 것은 뭐 아무나 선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하반기 운세도 궁합, 하반기 궁합도 좋다.
예, 하반기도 아마 무난하게 이렇게 이끌어 나가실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우리도 누가 이제 이렇게 수장이 되면은 솔직히 밀어줘야 되거든요.
예.
어떤 일에 어떤 합당한 일이 있을 때는 좀 밀어주고 아니다 할 때는 좀 이렇게 지적도 할 수는 있지만은 일단은 선장이 안전해야 나라가 안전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도 또 안전하게 좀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특히 김건희 여사의 운세로 볼 때 하반기에 뭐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도 나옵니까?
예, 이제 좀 건강을 조금은, 네, 건강을
금년 하반기. 금년이 계묘년하고 뭐 이런 게 또 맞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올해 이제 예를 들어 이제 계묘년이라는 것은 자기한테는 관이거든요.
예. 예.
관은 여성들한테는 부담스러운 운입니다.
어.
예, 그러냐면 관이라는 것은 자기를 공격하는 기운들이 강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되게 좀 힘든 운에 있다.
올해가.
묘신 기문살이고 자매형이라니까 그런 좀 정신적으로 힘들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어떤 그 기류를 타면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하반기도 잘 넘긴다.
예, 예.
예.
여기 예, 그렇죠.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혹시.
예, 원래 여기 물이라는 것은 흘러야 되고 또 적당한 제방이 있어서 막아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문서 기운이 들어왔지만은 그 문서 때문에 내가 정신적으로 조금 갈등하는 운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올해는 뒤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좀 내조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충분히 올해도 큰 별탈 없이 간다.
예. 아, 문서기운이 왔다.
그래서 우리 여기 김건희 진짜 우리 그 사모님 아니 영부인이라 그러죠.
예.
사과 그림을 하나 딱 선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아, 비보로.
봄의 기운인데 이게 그 사과라는 것은 이게 열매의 결실이거든요.
예.
아주 이쁘잖아요.
예.
그래서 이 기에너지에 어떤 사과 그림을 놓으면은 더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을까.
아, 아, 그렇군요.
녹색 차크라거든요. 이게. 그래서 재물도 불러오지만은 마음의 안정과 평온을 찾아오거든요. 학생이 공부한다면 또 공부에 진취적인 어떤 그런 기운을 넘겨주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뭐 하반기에 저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 또 내년이 궁금하신 분들 전화번호 나가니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송정 선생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